해안가에서 남방 큰 돌고래 무리가 유영합니다. 이 중 한 개체 꼬리 지느러미 부분에 무언가 걸려 있습니다. 버려진 폐어구에 감긴 겁니다. 이 남방 큰 돌고래 행운이는 지난해 11월 꼬리 지느러미에 밧줄이 감긴 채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최초 발견 당시와 비교하면 폐어구 길이가 2배 이상 더 늘어난 상황. 지느러미에 걸려있던 폐어구에 다른 폐어구가 더 엉킨 겁니다. 몸집만큼 길어진 폐어구에 돌고래 움직임도 예전만 못한 상황입니다.
2차 피해까지 입은 부분이거든요. 쉽게 해서 발견 당시와 또 진행하는 상태에서 또 2차로 또 이제 줄이 걸리는 부분들인데, 이쪽에 있는 이 줄들이 사실은 이제 유영을 하는데 부하를 주거든요.
제주에서는 2년 전에도 낚싯줄과 폐어구에 얽힌 새끼 남방 큰 돌고래 종다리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6차례가량 구조 작업이 진행됐지만 폐어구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는데 지난달 중순 이후에는 종다리의 생존 여부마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폐어구에 남방 큰 돌고래가 걸리는 사례가 최근 잇따르고 있지만 제주작도에선 별다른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남방 큰 돌고래가 해양 보호생물인 만큼 해양수산부 기술위원회의 종합 검토가 선행돼야 한다는 게 이유입니다. 하지만 구조에 시간이 상당 부분 소요되는 만큼 제주에서 신속한 구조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남방 큰 돌고래가 그 제주 연안에서 정착 서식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거나 뭐 발생했을 경우에는 신속하게 구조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민관학이 돼가지고.
한 해 제주 연안에서 수거되는 폐어구 등 해양 폐기물은 10,000톤이 넘고 바다 속에서도 상당량의 폐어구가 방치돼 있는 상황입니다. 남방 큰 돌고래의 폐어구 감김 사례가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폐어구 관리부터 구조 방안까지 종합 검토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 수면 위에서 돌고래 한 마리가 괴로워하며 바둥거립니다. 하지만 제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입부터 꼬리 지느러미까지 낚싯줄에 심하게 엉켜 있습니다. 낚시에 사용되는 찌도 확인됩니다. 기력을 잃은 듯 가쁜 숨만 연신 내뱉을 뿐입니다. 새끼 남방 큰 돌고래 종다리의 처참한 모습입니다.
추가로 낚싯줄에 온몸이 더 얽히다 보니까 자력으로 이동하기가 되게 어려워 보였고, 주변에 엄마 돌고래는 있었지만 이거는 그대로 놔두면 폐사하겠다라고 보여서.
종다리가 마지막으로 확인된 지점은 이곳 해안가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지점이었습니다. 당시 유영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상태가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종다리는 계속 천천히 못 움직이면서 떠밀려 오고
다음 날 수의사 등과 함께 종다리 긴급 구조에 나섰지만 행방을 찾지 못했습니다. 강한 모성 본능에 항상 종다리 옆을 지켰던 어미 김리는 다른 무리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때문에 종다리는 폐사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종다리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지난 2023년 11월 낚싯줄과 폐어구에 얽힌 채 발견됐습니다. 지난해 1월과 8월 일부 제거 작업이 이루어졌지만 완전히 제거되진 못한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지난 3월 상태가 나빠진 종다리의 구조 작업 방안이 건의됐지만 포획 허가 결정 권한이 있는 해양수산부 구조기술위원회에서 당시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야생에서 활동하는 개체에 대한 구조 승인 절차에 시간이 너무 소요되는 데다 관련 지원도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거의 2주일 혹은 한 달 가까이 걸려서 이제 회의 이후에도 또 저희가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는데 포획 허가를 받는데 또 몇 달이 걸리거든요. 이러면 이미 돌고래는 죽게 되는 거죠.
최근 제주에서 종다리와 비슷한 사례가 잇따라 확인되고 있는 가운데 폐어구와 낚싯줄에 얽힌 종다리의 원망스런 마지막 눈빛은 우리에게 많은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
넓고 푸른 바다를 자유롭게 유영하는 남방 큰돌고래들. 그런데 무리 가운데 입을 벌리고 있는 한 개체가 눈에 띕니다. 입 안에 큰 종양이 있는 데다 턱까지 부러져 입이 닫히지 않는 턱이입니다. 턱이가 제주 바다에서 처음 발견된 건 지난 2019년. 신체 구조상 먹이 사냥이 제한적이다 보니 크기가 작은 넙치를 먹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2일 턱이가 중문 해상에서 폐사한 채 떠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강 종양과 힘겨운 사투를 벌이면서도 꿋꿋이 먹이 활동을 하며 살아온 턱이가 끝내 목숨을 잃은 겁니다.
대단히 이제 강인한 생명을 가진 게 아니냐, 예, 그렇게 좀 판단이 되고 죽음을 보니까 좀 먹먹해지는 느낌?
그렇다면 턱이의 사인은 뭘까? 남방 큰돌고래 턱이가 폐사한 채 발견된 지 4주 만에 폐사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부검이 진행됐습니다. 부검을 맡은 연구진은 턱이의 구강에 있는 종양과 좌측 폐에서 발견된 폐렴이 폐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여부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부검을 통해서 보고 싶은 것은 이제 종양성 병변의 종류, 그리고 병리학적인 병인, 그리고 이 개체의 직접적인 사인을 규명하는 것을 주 목표로 가지고 부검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턱이는 몸길이 3m가량인 성체지만 무게가 208kg 정도로 정상 개체보다 100kg가량이나 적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폐렴이 확인된 좌측 폐의 경우 사실상 호흡 기능을 잃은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종양이 전이되었을 가능성이 있고, 종양이 전이되지 않았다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원인에 의해서 폐렴이 있을 수 있는.
연구진은 턱이처럼 종양성 병변을 가진 개체는 매우 드물다면서 조직검사 등을 통해 정확한 사인이 규명되는 데는 한 달가량이 걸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